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서울에서 베트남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장소, 이태원 베트남 거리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곳은 다양한 베트남 음식을 맛보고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아주 흥미로운 곳이랍니다. 그럼 함께 이태원 베트남 거리로 떠나볼까요? 서울 속 작은 베트남 거리는 내비게이션 기억법 백사십팔 번 장소입니다. 이 장소를 기억하기 위해 스토리를 만들어 볼까요? 먼저 사십팔 번은 사파리 이미지입니다. 사파리란 아프리카 밀림 지역에 자연으로 야생동물들이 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태원 베트남 거리 주변에는 사파리가 조성되어 있다는 메타로 상상하며 이곳을 기억합니다. 이곳은 베트남의 맛과 문화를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곳이에요. 이태원 베트남 거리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이 바로 베트남 음식점들인데요. 특히 쌀국수와 반미 샌드위치가 유명하죠. 쌀국수는 진한 국물과 부드러운 고기가 일품입니다. 국물 한 숟가락에 베트남의 풍미가 가득 담겨 있답니다. 반미 샌드위치는 바게트빵에 각종 채소와 고기가 듬뿍 들어가 있어요. 한 입 베어 먹으면 바삭한 빵과 신선한 재료가 어우러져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베트남 커피도 유명하죠. 진하고 달콤한 베트남 커피는 에너지를 북돋아줍니다. 연인과 함께 여유롭게 커피 한 잔 즐기면서 베트남의 분위기를 만끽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태원 베트남 거리는 먹거리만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베트남 제품을 파는 가게들도 있어요. 현지에서 온 듯한 느낌으로 예쁜 전통 의상인 아오자이나 독특한 장식품들도 많이 볼 수 있어요. 베트남의 문화와 스타일을 직접 경험해보는 것도 재미있답니다. 오늘 이태원 베트남 거리를 방구석 여행으로 즐겨보았어요. 베트남의 음식과 문화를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장소예요. 맛있는 음식도 즐기고 다양한 문화 체험도 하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셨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로 만나요. 그럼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